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음악을 저희처럼 전공한 사람들이라면 한 번쯤은 다들 경험해 봤을 무대 공포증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할 텐데요.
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우리 학원 원장님들의 제자들이 콩쿠르를 나가거나 혹시 연주회를 할 때 학생들이 무대를 향한 두려움과 공포감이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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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친구들을 또 어떻게 티칭을 하고 또 이 무대 공포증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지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이 무대 공포증이라는 게 무엇인지부터 알아보도록 할까요?
네.
음,
무대에서 연주할 것을 생각하면 심장이 두근거리고 악보가 잘 생각이 안 나고 온몸에 힘이 빠지면서 이제 불안해지는 것을 말을 하는데요.
음, 음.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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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연주할 때는 이제 다리가 너무 떨려서 페달을 잘 밟을 수가 없거나 손가락도 떨려요.
음, 음. 그쵸.
그래서 아무 음이나 막 치게 되고 평소에 문제가 없던 부분을 잃어버려서 이제 얼버무리기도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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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한두 번 이런 경험을 해본 학생들은 피아노 앞에서 이제 치는 것을 몹시 두려워하게 돼요.
음, 음. 그쵸. 맞아요.
그래서 이러한 공포는 이제 위기 상황에서 처했을 때 우리 몸에서 나오는 호르몬 때문이에요.
음,
바로 아드레날린 때문인데요.
음, 음,
이것은 극도로 흥분했을 때 발생되는 것인데, 어, 두려움도 불러일으키지만 우리에게 많은 에너지를 줄 수도 있기 때문에 어떻게 조절해 볼지 한번 얘기 나눠볼게요.
음, 음, 음. 어, 네, 알겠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무대 공포증의 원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저희가 무대 공포증의 원인 한 네다섯 가지로 준비를 했죠.
네. 네.
일단 첫 번째 바로 소개시켜 주시죠.
음. 네, 과거의 실패 경험 때문입니다. 네, 트라우마가 내 발목을 잡을 그럴 텐데요.
음,
이제 무대를 많이 서본 친구들은 제각각의 그런 변수들이 있잖아요.
음.
그 와중에 실패해본 경험, 음, 망했다.
<laughs> 아, 망했다.
<laughs> 이렇게, 음, 맞아요.
<laughs> 너무 많죠. 맞아, 맞아.
만족스럽지 못한 연주를 하고 왔을 때, 어, 그때 뭐, 예를 들어서 옆에 관객이 너무 가까이 있더라, 이런 것도 하나의 예시이고요.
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그 관객을 신경 쓰다 보니까 내 연주에 집중을 못하게 되고, 그럼으로써 <laughs> 연주가 실패하게 되면 그 과거의 경험으로 인해서 굉장히 떨리고 이제 무서워지고 약간의 트라우마라고 하죠.
어, 음, 음. 네. 음, 네,
그런 게 많이 생겨서 좀 무대를 향해서 되게 두려움과 공포감이 생기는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그러면 두 번째, 두 번째는 뭔가요?
음. 네.
네, 너무 완벽주의적 성향 때문인데요. 나는 완벽해야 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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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연습도 엄청 많이 했어. 라고 하면서 자, 자기 자신을 이제 강압을 하고 강박이 생기는 것이에요.
맞아요. 강박증이 생기고, 그쵸. 그런 마인드 컨트롤이 되게 중요한데, 되게, 아, 나는 완벽하게 연주해야 돼. 여기선 이렇게 연주하고 절대 틀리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하다 보면 <laughs> 오히려 더 그 생각으로 인해서, 맞아요.
음, 음. 네, 역효과가 있어요.
연주에 집중을 못하기 때문에 그것도 되게 굉장히 안 좋은 습관 같아요. 그리고 한 세 번째.
네, 경험이 또 부족했을 때에도 발생을 합니다.
음,
너무 많아서 여러 가지 변수가 있었을 때도 종잡을 수 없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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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떤 상황이 발생하지라고 생각하겠지만 아무 경험이 없을 때, 어, 다 새롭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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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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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되게 무서울 수 있어요, 아이들이. 음, 이랬을 경우에는 이제 학원에서 리허설을 많이 시켜주던가, 이제 복장 같은 것도 다 같이 이렇게 입고 하는 게 좋겠죠?
그쵸, 그쵸, 그쵸. 리허설, 드레스 리허설이라고도 하죠.
음,
그러니까 그런 무대 경험이 사실 많이 부족하면 저희 연주자들도 마찬가지로 저희도 뭐 고등학교 때부터 이제 피아노 전공을 해- 하겠다 싶을 때부터 이제 많이 마스터 클래스도 많이 나가고 연주 경험도 많이 쌓잖아요.
음, 음, 음,
근데 그런 경험이 실제 입시 때도 사실 많이 도움이 되고, 그리고 본인이 연주자로 활동할 때도 많이 도움이 되고, 또 우리 친구들한테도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연주회를 많이 경험을 해보고 콩쿠르 많이 나가본 것이 무대 공포증을 조금 이겨냈는데 도움이 되는, 어쨌든 원인은 <laughs> 무대 경험이 부족했을 때 또 발생을 한다는 거.
음, 음, 음. 네, 네.
음. 그리고 네 번째 무엇인가요?
또 연습이 부족해서입니다.
음, <laughs> 그건 너무나 정답이죠, 사실.
네.
이게 첫 번째 아니었나요? <laughs> 네.
그러면 이제 연습을 좀 많이 못했다라고 되었을 때는 본인이 또 받아들이고 인정하기에는 쉬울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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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도 그 연습이 모자랐다는 것에 또 자괴감이 들 수 있기 때문에 많이 도와줘야 될 것 같아요.
내가 연습 한 이백 퍼센트 하면 무대에서 백 퍼센트 발휘가 되기 때문에 연습을 한 팔십 퍼센트 했는데 무대에서 백 퍼센트의 결과를 바라면 양심이 없는 거죠.
네, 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어, 어.
일단 연습을 많이 해놓읍시다.
맞아, 맞아. 연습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다섯 번째는 무엇인가요?
네, 열등감 때문이에요. 이제 이게 독주회가 아닌 이상 다른 연주자들도 함께하는 무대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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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내 앞에 친구가 갑자기 너무 잘 쳐요. 그러면은 갑자기 부담스럽고, 음, 어, 멘탈이 이제 흔들릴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헉, 뭐야, 쟤 왜 이렇게 잘 쳐? <laughs> 저 사람 왜 이렇게 잘 치는 거야? 맞아요, 맞아, 맞아.
그런 열등감 아니면은 뭐 미리 알고 있는 친구가 있으니 계속 그 친구를 뭐 염두에 두거나 일단 경쟁자 이런 열들이 있었을 때 열등감이 또 발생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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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열등감이 더욱더 무대에서 실패를 할 확률을 더 크게 해주는 그런 것이죠.
음, 네.
네, 저희가 지금 계속해서 무대 공포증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고 있는데요. 이 무대 공포증을 그러면 어떻게 극복을 하면 좋을까요? 이게 가장 중요한 핵심인데 <laughs> 어떻게 극복을 하면 좋을까요?
네. 네. 네, 첫 번째.
음.
일단 철저한 연습이 먼저이다.
음, 맞습니다.
입니다.
<laughs> 가장 정답이고 가장 첫 번째인, 네, 맞아요.
네. 네, 철저하고 이제 완벽한 연습이 단단한 정신력과 함께 이제 나온다면 음악이 굉장히 잘 나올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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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무대를 또 즐길 수도 있는 경지에까지 이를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쵸. 네, 그, 그게 가장 철저한 연습을 기반으로 연주회를 즐길 수 있는, 그쵸.
네, 네, 네.
그러면 그 연습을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일단 이제 악곡을 그냥 마냥 치는 것이 아니라 이제 패턴도 알, 알아야 하고 화성적인 내용을 또 공부를 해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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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피아노를 연주하는, 뭐 음악을 전공하시는 분들 모두 다 무대 공포증의 가장 큰 불안감이 어, 악보를 암보하는 거죠.
음, 음, 안무 맞아요.
그러니까 이 암보를 제대로 내가 숙지가 안 됐다는 불안감과 잊을 것 같은 불안감이 그 무대에서 굉장히 떨리게 뭐 이렇게 치는데 바이올린을 하는데 뭐 첼로를 하는데 또 성악가는 노래 가사를 또 부르는데 표현을 하는데 굉장히 제한이 되기 때문에 그 암보에 관해서 철저한 연습이 필요한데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악보를 어, 패턴화해서 구간을 잘 잘 나눠서 연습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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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 이렇게, 네, 보통 이렇게 재현부라고 해서 한 번 더 반복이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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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랬을 때 다음 걸로 넘어가는 그 구간, 그걸 굉장히 확실하게 외워줘야 되고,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악보 봤을 때 페이지가 이제 도장처럼 좀 찍히도록, 어, 이, 네, 네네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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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사진 찍는 그 암기법 뭐 이런 것처럼? 어,
이거는 근데 필기 이렇게 시험 있잖아요.
네.
그런 인문 쪽의 시험이랑 비슷하다고도 볼 수도 있어요.
음, 맞아요. 그런 것도 많이 있죠.
네.
약간 이건 박미림의 도장 <laughs> 연습, 도장 암기법 이런 건가요?
<laughs> 어, 이 페이지에 뭐 거기 구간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맞아. 근데 이것도 우리 성인들은 그렇게 해서 우리 연주자들은 준비를 할 수 있고 또 학생들에게는 사실 저희가 학생들이 스스로 악보를 분석하지 못하기 때문에 저희 선생님이 나눠줘야 하고 또 이 규칙성을 알려줘야 되고 정확하게 <laughs> 알려줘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선생님이 악보를 많이 공부하시고 우리 친구들에게 정확하게 설명을 해주셔서 우리 학생이 또 이해하기가 쉽게 받아들여 이렇게 가르쳐 주셔야 또 잘 외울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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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네. 음, 네.
음.
일단은 왼손, 오른손을 따로 연주하고 그것을 합치는 연습까지 들어가야 되고요.
음. 음, 음,
성부별로 이제 연습하는 거. 이제 사중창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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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소프라노, 이제 알토, 테너, 베이스. 요런 외성과 이제 내성을 조금 따로 연습을 하는 것이 좋고요.
음, 음,
그 다음에는 프레이즈별로 이제 암기해서 연습하는 방법, 그리고 자기 나름대로의 섹션을 나눠서 꼭 선생님이 딱 주입하는 것이 아니라 학생도 나의 섹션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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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이것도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음,
학생이 자기 스스로 나의 섹션이 있어야 그 구간에서 내가 다시 시작을 할 수 있고, 이런 게 같이 혼자 스스로 정해져야 뭐 안보가 쉽게 잘 될 것 같아요.
음, 그쵸. 음. 네, 그리고 어, 이거는 플러스적인 연습 방법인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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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주 무작위적으로 떠오르는 부분을 연습하는 방법이 있어요.
아, 이거 정말, <laughs> 이건 정말 사실 뭐 지금 대학교를 다니고 있는 친구들한테도 지금 연주하는 거 중간에 쳐봐 이러면 사실 못 치거든요.
네. 음, 네.
<laughs> 지금 안보를 제대로 하지 않았으니까 사실 못 치거든요.
네.
이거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무작위로 시켜서 하는, <laughs> 연주할 수 있는 그런 거.
네. 그리고 저희들끼리는 이제 불 꺼도 칠 수 있어야 된다.
네. 아!
이렇게까지 하잖아요.
이거 지난번에 영상 찍을 때 김보람 선생님이 학원 콩쿨 학생들 준비할 때 갑자기 밖에서 그냥 본, 갑자기 끄신다고 하셨어요.
네. 음.
그러면 애들이 어, 계속 치는데 안 치느냐 뭐 이런 거 보신다고.
음. 네. 와, 이거는, 음, 거의 특전사급의 <laughs> 그런 훈련이라고는 생각이 드는데 도움 될 수도 있어요.
맞아, 맞아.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